와, 바로 걸리네. 자, 여러분, 방금 화면에 뜬 글자를 보셨죠, 여러분? 바로 스파이 모드입니다. 이 스파이는 우리가 보통 추리를 할 때 미션을 다 하고 나서 지도를 보거나 CCTV를 보잖아요. 그러면 CCTV는 무슨 색깔이 지나가는지 다 알 수 있는데 지도를 볼 때는 그냥 인원수가 보이고 무슨 색깔이 지나가고 왔다 갔다 거리는지를 못 보잖아요. 근데 이 스파이가 되면은 무슨 색깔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동해봐 주세요. 주황색, 지금 전기실이죠. 의무실에 노란색이죠. 지금 벤트 타고 있죠. 노란색 보이죠, 여러분? 벤트 타는 거. 지도를 보고 정확한 추리를 통해서 임포스터를 잡을 수 있는 모드입니다. 와, 이거 지도 잘 보시는 분이 보면은, 우리 시청하시는 우리 꿀꿀다분들은 대부분 좀 지도를 잘 보시기 때문에 임포스터가 굉장히 좀 힘들 거라 예상이 되는데, 일단 한번 게임을 해보면서 임포스터가 좀 어려워하면은 좀 다른 직업들도 있으니까 좀 추가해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게임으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판부터 임포스터! 야! 스파이부터 죽여! 야, 이거 무조건 스파이 죽여야 돼. 지도 보고 있으면 무조건 죽여야 돼, 이거. 어? 이거 지금 렉인가? 어? 이거 파랑님 리포트 하시면서 죽은 것 같은데요? 흰색님은 튕기셨고 파랑님 리포트 하시면서 죽은 것 같아요.
제가 CC 봤는데 파랑님 옆에 보라 있었거든요.
CC 봤대.
저 지금 전기실 입구인데.
보라님 크크크 제가 거긴데요.
어허! 보라님, 어허! 죄송해요, 보라님. 제 뒤처리 해주시다가. 아, 제발. 스파이가 죽었길, 제발. 아, 검정이었으면 죽였어요, 여러분. 지금 빨강이랑 검정을 노려야 돼요, 일단. 자, 지금 갔는데 관리실에 지도 보고 있으면 죽입니다, 여러분. 그건 스파이 가능성이 높아요.
없어요.
오, 죽었나봐, 스파이. 전등 끄고요.
넌 못 지나간다.
자, 식당을 닫아버리고 지도 보러 가는 척 할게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검정 리포트. 어? 아! 봤나?
창고요.
창고 둘이었는데? 저 지도거든요? CC1, 전기 1, 창고 2였어요. 방금까지. 그리고 한 명 통신실 갔어요. 일단 저 스파이입니다. 그냥 말씀드릴게요. 4명 남았으니까 스파이인 척, 스파이인 척. 일단 빨강님은 제외예요. 핑크 아니면 민트님인데 색깔이 좀 어둡게 나와서 확실히 구분이 잘 안 되네요. 소신 갑니다 저. 하고 민트가 일단. 야! 내가 스파이라고 했는데 날 찍었어? 야, 이거 구념 아니야? 아니 <laughs> 내가 스파이라고 했는데. 어디로 가냐 빨간색. 저기로 갔구나. 오케이. 저는 끄고요. 핑크를 죽일게요. 어디 갔냐? 왜 신고 안 해? 빨리 신고해!
민트는 대장과 경크하느니 지금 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 중이다.
오케이. <laughs> 잡아. 민트님, 저 스파이라고 말씀드렸을 텐데요. <laughs> 전기실에서 썰어버리시면. <laughs> 빨강님, 저 스파이예요. 지도 보다가 따닥 보고 왔습니다. 빨강님, 지금 우측 동선이시죠?
그건 빨강과 같이 있었으니 숫자로 충분히 추론 가능한 거죠?
민트님, 저 스파이예요. 지도로 다 보여요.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실 이유가 있나요? <laughs>
스파이인 척하는 누구씨가 생각나네요.
아니, 저 루트 맞췄잖아요! 빨강님! 이거 구념이에요! 뭐 이거 통해서 우측하셨잖아요! 아니, 나 내 말 다 맞잖아. 여러분, 설계 완벽했어! 설계 완벽했어! <laughs> 스파이 누구였지? <laughs> 노란색이 스파이였나?
스파이 누구였어요?
오류거나 튕긴 거예요.
아, 스파이님이 튕긴 거예요? 흰색님?
저 화면 보기 전에 나가줘서 몰라요.
아, 튕긴 사람이 <laughs> 스파이였나 보네. <laughs> 개꿀? 영상각 인포가 다 나온 마당에 스파이가 한 판도 안 걸려서 지금 이러고 있으니 이번 판에도 스파이가 안 걸린다면 스파이 작업 좀 하겠습니다. 스파이가 어떤 건지 보여드리기만 하면 되니까 일단 이 판하고. 와! 그렇지! 작업할 필요가 없지! 바로 걸렸구요. 너무 좋구요. 아, 잠시만. 초반에 미션 할 때가 아니야. 초반에 킬 쿨 10초기 때문에 초반에 살인이 일어날 거예요. 오!
누구야? 더 헷갈려? 뭐야, 어떻게 봐야 돼 이거? 아니 씨, 아 이래서 활약을 못했구나 스파이가. 겁나 헷갈려.
Few moments later.
킬 안 한 거 같은데 아직? 아니 <laughs> 킬 안 해? 아니 흰색 아직 살아있어? 어? 주황님이 식당에서 내려오셨는데 왜 식당에 흰색님이 싸늘하게 쓰러지고 있죠?
저 핑크님이 보셨을 텐데 전기실 창고 관리인데요.
전기실에서 오신 거예요?
빨강님 방금 내려가셨는데?
빨강님 어디로 내려가셨어요? 그럼 흰색님 시체 패스하고 지금 빨강님 전기실 앞이라는 거죠? 핑크 주황 중 한 명이라는 거네? 아니에요? 킵하고 지켜보죠. 왜냐면 내가 스파이니까. 두 명 의심. 아니 근데 모르겠어. 아니 너무 헷갈려. 색깔까지 못 외우겠어요. 야, 두 명 죽였으니까 좀 보일라나? 처음에 킬 쿨 때문에 킬을 못할 테니까 이때 재빠르게 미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때 배션 미션만 딱 하고 다시 스파이 모드.
더블 킬.
안녕하세요, 스파이입니다.
오, 뭐 보셨어요?
네, 일단 핑크님 유언 좀요.
킬, 짜증나.
잠시만요. 노랑 시체를 핑크님이 잡은 거고 전기실 앞에 시체예요?
네.
전기실 앞 시체면 괜찮습니다. 그냥 핑크 잡고 제가 지도 보겠습니다. <laughs>
보라파랑 주시하시면 됩니다, 스파이님.
저도 파랑님 의심 중입니다. 파랑님이 관리해서 나갔었거든요. <laughs> 근데 여러분 제가 죽을 것 같은데요 이제? 저 살 수 있나요? 아니 왜 너무해? 노랑 죽인 핑크님이 너무한 거지. <laughs> 아! 지도를 못 보게 하겠다! 바로 켜. 재빠르게 가서. 와, 검정 무기고에서 죽였나? 어? 아. 보라님 어디로 통신실 오신 거예요?
저하고요.
파랑님 지금 황해 쪽에서 통신실 가신 거 아니에요?
아닌데요?
어디로 가셨어요?
저 상부에서 엔진 넣는 거 마저 하고.
처음에 좌측 동선 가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처음 좌측 동선 갈색입니다. 저밖에 없었는데? <laughs>
헷갈렸어요. 좌측이 아니라 우측이요.
네, 우측이면 검정님 딱 죽이고 가기 좋은 동선이네요. 상부에 엔진 미션 하셨다는데 갑자기 우측 동선이요? 아, 겁나 웃기네. 아.
대장님 참 신기해요. 같은 편인데 왜 짜증이 날까요?
아니, 노랑님의 원한을 제가 풀어드렸는데 왜 시점을 인포 시점으로 느끼고 계세요? 굉장히 잘못됐어요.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스파이 모드를 해봤는데요. 아, 이게 지도를 보니까 좀 결정적인 걸 제 눈으로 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아, 씨, 뭐야? 괜찮아? 내 핸드폰 괜찮아? 내 톰 브라운 갤럭시 Z 플립 괜찮아?
폰, 형, 살려줘.
근데 막상 스파이를 하니까 기존에 지도를 볼 때는 인원수만 확인해가지고 좀 이 가능했는데, 아, 이거 색깔까지 다 기억하려고 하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 좀 인원이 좀 줄고 나서는 그나마 좀 보이기 시작하던데 막상 스파이가 걸려서 지도를 보니까 이거 시야에 다 기억할 수는 없었었어요. 근데 운 좋게 제가 일부러 의무실에 뭔가 죽일 것 같아서 노란색이랑 핑크색을 주시하고 있었는데 당당히 핑크색님이 죽이셨고요. 또 마지막에는 통신사 끄길래 아킬했구나 싶어가지고 재빠르게 뛰어가서 지도를 봤는데 움직이지 않는 검정님을 봤고, 그 다음에 이제 토론에서 약간의 페이크를 주면서 우리 파랑님을 좀 약간 유도신문했더니 냉큼 걸렸죠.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스파이 모드는 또 이까지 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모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